어떤 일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많은 것들이 있죠. 끈기와 노력, 내재된 끼와 능력 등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성공의 문턱까지 갔다가도 피치 못하게 그곳에 들어서지 못한 트로트 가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가수 정미애와 가수 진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스트롯 1에서 최종 2위를 차지한 정미애 씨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이 되어버린 진성 씨. 그들은 가수로서 실력과 인지도, 좋은 인품까지 인정을 받았으나 건강상의 이유로 아주 중요한 시기에 공들인 성과가 무너지는 현실을 마주해야 했는데요. 먼저 정미애 씨의 상황을 알아보실까요? 작년 말부터 소리 없이 모습을 감춘 정미애 씨는 올해 3월에 자신의 SNS에 자필 편지를 게재하였는데요. 12월에 갑작스레 큰 수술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공개하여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다시 무대에 서기 위해서 재활치료에 온전히 집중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정미애 씨는 최근 SNS를 통해 공유하고 있는 그녀의 건강 상태를 보면 회복이 더딘 것 같기도 합니다. 지난 8월 초 서울대병원에서 네 번째 검사를 받았다는 사실을 셀카 사진과 함께 공개하였고 여전히 불안하고 걱정이 되는 상황이라고 전했는데요. 이후 8월 25일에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게재하며 위내시경을 했고 위염, 식도염을 앓고 있는 근황을 알렸습니다. 이후 정미애는 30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초점이 흔들리고 어두운 사진과 함께 어두운 밤엔 내 몸이 느낌이 매우 선명하고 예민해진다. 불안하고 두렵다라는 내용을 적었습니다. 9월 18일에는 수수한 얼굴에 표정 없는 셀카와 함께 후유증으로 조금만 피곤해도 얼굴 근육이 굳는다라는 내용의 글을 남겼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그녀의 걱정을 우려하며 댓글로 응원하였는데요. 정미애 씨가 정확한 병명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전하는 소식들로 미루어 보아 꽤 큰 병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힘들고 수술과 치료 과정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굴 근육이 굳어질 정도로 그 후유증이 지속되는 데다가 심적으로도 약해진 그녀의 모습에 지켜보는 팬들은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무엇보다도 정미애 씨가 방송에서도 큰 애정을 드러냈던 3남 1녀의 자녀들이 있는데요. 15년 일하는 긴 무명 생활 끝에 좋은 날을 맞이할 것만 같았는데 날벼락과 같은 수술과 치료로 인해 그녀의 활동을 이어가는 게 어려워진 것이었죠. 가정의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인지 완전한 회복도 되지 않은 몸으로 지난 9월 25일 대구 수성못 페스티벌에서 무대를 꾸몄습니다. 09월 30일에는 용인, 10월 1일엔 인천에서 진행되는 축제에도 참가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이와 유사한 사연이 가수 진성에게도 벌어졌습니다. 2014년도에 안동역에서를 부른 뒤 각종 음원 차트 1위에 오르며 안동의 노래비까지 세워지게 만들었던 대가수인데요. 그의 어린 시절에는 노래를 부르며 배고픔과 외로움을 달랬다고 합니다.
10살 때 상경하여 가수가 되고자 유랑극단을 따라다녔다고 하는데요. 1997년 임의 등불로 데뷔하였으나 무명 가수로서 자신의 노래를 알리지 못하고 다른 트로트 가수들의 노래 메들리를 부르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장장 40여 년을 꿋꿋하게 살아오던 중 안동역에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온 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전국을 활보하게 될 줄 알았는데요. 안동역에서가 히트를 치고 각종 방송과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많은 활동을 보여주던 그가 사라지자 온라인상에서는 수많은 루머가 돌기도 했습니다. 세간의 의혹이 증폭된 후에야 망가진 몰골로 방송에 다시 나타난 진성은 혈액암 투병 사실을 뒤늦게 밝혔습니다. 작년 여름에 목 부위에 난 혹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으나 그 후 림프종 혈액암 선고를 받게 되어 수술까지 한 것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심장병이 있어 제대로 된 마취도 못한 채 수술을 거행했고 그는 지난 6개월 동안 항암 치료를 하며 죽을 고비를 넘겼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어두운 밤이면 불안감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밝아 아침에서야 겨우 눈을 붙일 수 있었다고 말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요. 40년 무명 생활의 청산 이후에 내려진 혈액암 선고로 눈앞이 캄캄했지만 그는 잊혀지기 전에 다시 당당하게 무대에 오르겠다는 다짐만으로 그 어려움을 극복했고 결국 돌아왔습니다. 정미애의 가창력과 진성의 곡표현, 이 두 가수의 재능과 실력은 트로트를 아는 국민이라면 인정할 텐데요. 두 사람 모두 크나큰 역경을 겪고 돌아와 다시 많은 사람들의 앞에 우뚝 선 만큼 앞으로의 행보에 건강하고 좋은 일들만 생겨나기를 바랍니다.